그때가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는 주님과 진리의 것이 되어서 주님과 진리를 잡기 위해서 땅 위의 것을 내어놓음으로 그것은 주님과 진리 때문에 내어놓은 것이니까 그것은 원수가 죽이고 빼앗아가도 주님과 진리를 놓지 않게 해서 내놨기 때문에 그것은 주님과 진리 때문에 없어지되 주님의 진리의 것이 되고 주님의 것이 되어지는 이것이 되어지는 것이 완전 승리요 완성이요, 그 안에 사망에 속한 것이 주님과 진리로 인해서 주님과 진리에 떨어지지 않고 주님과 진리와 연결됨을 인해서 그런 것들이 깨어짐을 당하면 사망의 것이 생명의 것으로 완전히 옮겨지는데 깨어짐을 당하기를 우리는 욕망하고 가는 사람들인데 깨어지기 전에 깨어지면 진리의 것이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어짐으로 그것들을 세상이 미워서 깨트리는 것이니까 그것이 완성인데 완성해 가기 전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서 다니엘이 하나님과 진리를 놓쳐나고 하나님과 진리의 다니엘이 되어서 끝을 맺으려고 사자구덩이에 던짐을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다니엘을 끝을 맺지 못하게 살리냈으니까 원통하게 살아나오기는 나왔지만서도 아직까지 남은 싸움이 있는 진리와 영감의 하나님과 진리의 것이 완전히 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미결자로 다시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적으로 그를 살리내니 또다시 남은 싸움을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의 전능을 믿음으로, 주님의 전지를 믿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주님의 주권을 믿음으로, 주님의 개별 섭리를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신 약속을 믿음으로 주의 인도 따라 가고 가고 가다가 주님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는 마지막 높은 언덕을 만났을 때에 주님이 기적으로 그 만당을 다시 넘겨주면 그 만당 넘에 다시 주의 인도를 따라갈 것이요.
따라가다가 사망에 있는 것이 사망 생활을 끝내고 생명의 것으로 변화가 됐으면 그것으로 끝난 것이. 이런 거로 우리는 끝까지 따라갑시다. 옥토에 뿌린 씨 주님의 약속하신 계약의 말씀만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하는 이것으로서 따라가고 쪽발과 새김질하는 이 더듬어 찾는 방편으로 주의 뜻을 바로 찾아 따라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책임지고 너를 편히 쉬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법칙과 내가 너희에게 주는 책임 이외에 딴 것은 내가 가지지 마라. 내가 철이 없어서 책임을 지고 내가 내 꾀를 쓰지 그 꾀와 책임이 하나도 성립되지 않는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오전에는 우리가 작정을 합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아, 내가 신심상곡의 신앙동지 하나도 없는 원수와 공비에 몰려가지고 지금 구탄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야 누가 볼 자가 있으며 동정할 자가 있으면 이 사정에 도울 자가 누가 있느냐? 전지의 주님을 믿으라. 아지 못하심 없으신 주님은 그도 알고 계신다. 계시지 않는 것이 없으신 주님은 그도 계신다. 그도 계신다. 전능하신 주님은 거기서도 할 수 있다. 주권하신 주님은 활동 외에 주권하시는 주님은 그가 독침을 가지고 내가 찔라고 요만침 맞지만 않고 거기서 쑥 하면은 그 이상 이 손을 꼼지지 못하고 그대로 저는 곧아지고 만다. 전능의 주님을 믿으라. 전지의 주님을 믿으라. 사랑의 주님을 믿으라. 주재의 주님을 믿으라. 주권의 주님을 믿으라. 개별 섭리의 주님을 믿으라. 시간계, 공간계, 활동계, 심리계 모든 것을 주권하고 계시는 주님의 주권의 주권을 믿으라. 믿음으로 담대히 주의 인도 따라 꾹꾹 따라라. 죽은 것이 생명으로 화해지기까지 따라라. 생명으로 화해지기 전에 주님의 기적이 나타나서 그것을 받아서 다시 그것이 변동되어서 새로운 새 걸음이 시작되거든 또 인도 따라가라. 따라가다가 최종은 사망에 속한 것이 생명에 속한 것으로 끝장나기까지 따라가라.
따라갈 때 도중에 주님께서 기적이 나타나시가지고 천군을 보내든지 천사를 보내든지 당신이 우주를 움직이신지 물결을 움직이시든지 이 인간 모든 인간들의 심리를 움직이든지 해가지고서 너희는 이제는 끝이 나서 주님과 진리의 모든 것이 소속하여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완전히 이속되어지는가 하고 기다렸는데 기적으로 그 자리를 면제해서 다시 새 걸음씩은 또 새로 출발해서 이 전만당을 넘어서 기적으로 전만당을 넘어서 다시금 죽은 것이 생명의 것이 되어지기까지 따라가라. 끝까지 따라가라. 모든 염려를 주께 다 맡겨놓고 따라가라. 이러면 내가 생명 있잖아. 생명 죽고 사는 것도 그분에게 맡겨. 그분이 조처해야 후회 없이 잘해준다. 빈부귀천도 너는 일방적 지식이기 때문에 부만 좋아하지 가난한 건 존재다. 가난이 좋을 때도 있고 부가 좋을 때도 있다. 올라갈 때도 좋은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좋을 때도 있다. 너는 일방적 지식이라. 주님은 전지하신 지혜다. 이러기 때문에 그분을 믿음으로 그의 인도를 끝까지 따라가되 사망에 속한 것이 생명으로 옮기지는 그때까지 따라가면 세상 생활은 끝나는 것이 승리로 끝났고, 그를 따라가다가서 고고 태령을 만났을 때에 이제는 끝장나는 것 같다 했는데 당신의 기적으로 다시 거기서 구출해서 끝장이 나지 않고 그만당을 슬쩍 넘어서 다시 새로운 평지를 만나게 되면 또 꾹꾹 주의 인도 따라가라. 마지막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지기까지 따라가라. 우리는 주의 인도 따라서 갑시다.